안녕하십니까, 우시장입니다. 자, 지금 니콘 이미징 코리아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Z eight 출시 발표를 하겠다는 라이브 링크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Z eight이 출시가 될 것 같아요. 오월 십일에는 나오는 거죠. 자, 니콘 루머스 닷컴에 가면은 여러 가지 이제 정보들이 올라와 있는데, 우리가 이제 Z eight 티저를 보기 전에 일단 좀 스펙을 좀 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지금 니콘 루머스 닷컴에 들어가 보시면 니콘 Z eight 티저라는 제목으로 요런 썸네일과 요런 유튜브 링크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요 미국 시간으로는 오월 십일 아침 여덟 시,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이미징 닷컴, 어, 이미징 코리아 여기 들어가 보시면 어, 십 일 오후 아홉 시로 되어 있고요. 케이에스티 한국 표준 시간. 그 다음에 일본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일본에도 이렇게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본 표준 시간으로 이십일 시, 우리나라랑 일본은 같은 시간대를 쓰죠. 그래서 이십일 시에 런칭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공식적으로 Z eight이 출시하는 거는 이제 공식화 됐습니다. 이제 십 일 날 티저가 나올 것이다. 그러면 아마도 뭐 한 달 정도 있으면 출시할 것 같고, 한 달, 두 달 정도 되면 출시할 것 같고, 어, 실제 우리 손에 넣는 건 <laughs> 겨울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일단 Z eight에 대한 얘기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일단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음, 이 카메라의, 어, 재질이 고강도 플라스틱을 사용할 거라고 이제 올라와 있는 기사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마그네슘 합금이나 알루미늄 합금이 아닌 이제 고강도 플라스틱, 카본 계열이나 뭐 이제 복합 소재를 이용을 해서 강도는 유지하되 카메라는 가볍게 만들겠다, 이런 기사인데, 사실 이건 조금 걱정이 돼요. 마그네슘 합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한 합금입니다. 근데 또한 무겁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Z nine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겁죠. 디 파이브랑 거의 차이가 없었어요, 무게가. 그래서 카메라가 가벼워진다는 건 반길만 한 일인데, 이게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카본과 이제 카본도 이제 플라스틱이라고 치면은 플라스틱은 아니지만 이제 카본 같은 이제 고강도 섬유 이런 것들은 강도는 강철과 같은데요. 이제 충격에 약해요. 강한 충격에. 카본은 강한 충격을 받으면 찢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못 쓰게 돼버리는 건데, 금속 같은 경우에는 좀 찌그러지더라도 버티죠. 일단 좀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의심이 있어요. 어쨌든 카메라가 가벼워진다니까 조금 반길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일단.
자, 그리고 이제 제트 에잇의 뒷면이 좀 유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 사진이 제트 에잇이고 아래쪽은 제트 나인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거의 차이가 없어요. 지금 보실 때 보면은 아마도 거의 똑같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다만 요 부분 파인더 옆에 있는 버튼이 여기는 자물쇠인데 제트 나인은 휴지통입니다. 삭제 버튼. 요게 왜 바뀌었을까 조금 의문이 들어요. 근데 function을 보면은 이 포맷 버튼이랑 같이 있거든요. 이 두 버튼, two button 포맷. 그렇기 때문에 요 버튼은 아마도 그냥 mock-up을 만들 때 아무 버튼이나 갖다 넣, 넣는 게 아닌가라는 좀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버튼 배열이 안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버튼 배열이 바뀌면 카메라 두 개를 쓸 때 많이 헷갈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단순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트 나인하고 제트 파이브를 두 개 같이 쓸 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제트 파이브는 조금 버튼의 구성이 다르고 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 힘듭니다. 이렇게 좀 헷갈리기도 하고 좀 이렇게 기동 좀 속도가 안 나와요, 촬영할 때. 그래서 저는 제트 에잇이 나올 때 제발 버튼 배열은 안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좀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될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지만 아마도 제 생각엔 제트 나인과 똑같은 배열로 나오지 않겠냐라는 희망을 좀 걸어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스펙이 좀 나왔습니다. 이제 거의 이 스펙으로 나올 것 같아요. 이 니콘 루머스 닷컴의 주인장 말에 의하면 이거는 거의 확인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펙을 참 좀 보면은, 자, 센서 사천오백만 화소라고 합니다. 제트 나인이랑 똑같고요. 네, stacked 이제 적층형 센서를 사용한다는 거고, 상영감도 육십사에서 이만 오천육백 이것도 제트 나인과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 프레임 연사 이것도 제트 나인과 똑같아요. 제트 나인도 라우, 라우 파일로 찍으면 이십 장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일 초에. 제이피지를 찍으면 이제 백이십 장까지 찍을 수 있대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제트 나인하고. 그러니까 요거 연사 속도가 떨어지진 않았다. 그리고, 음, 오축 body stabilization, 그러니까 손떨방이 들어간다. 이것도 제트 나인하고 똑같고요. 셔터 스피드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 셔터만 쓴다. 이것도 제트 나인과 똑같고요. 그 다음에 오토포커스 포인트도 사백구십삼 개, 이것도 제트 나인과 똑같습니다. 어, 다 똑같은데 지금 요 부분이 조금 이상해요. 일단 여기 보면은 삼 점 이 인치 tilting 엘시디 스크린으로 되어 있는데, 자, 틸팅만 되면 안 돼요. 지금 이 사축 틸팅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이제 제트 나인 같은 경우엔 요렇게 틸트도 되고 이렇게 세로 모드일 때도 틸트가 됩니다. 자, 이게 돼야 하는데 지금 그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없이 나오면 어떡하나라는 걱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카메라가 나올 때 소니에서 나온 이제 swivel도 가능하게 하는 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 사람들이 swivel을 안 넣는지 모르겠어요. 이 카메라를 영상용으로 팔고 싶다 그러면 swivel 넣어줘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laughs> swivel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메모리 카드는 씨에프 익스프레스하고 에스디 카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마 에스디 카드는 유에이치에스 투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게는 이제 일 킬로그램 언더래요. 어, 얼마나 가벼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 킬로그램 이하로 나온다고 합니다. 어, 좀, 좀 더 가벼워졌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 배터리 얘기가 안 나와 있는데 지금 제, 제가 배터리를 좀 찾아봤거든요. 자, 배터리 요거 이제 원래 기존에 어, 니콘 카메라들, 이제 플래그십이 아닌 모든 카메라들을 쓰, 쓰던 배터리입니다. 이제 어, 이엘 십오라는, 이엘 십오라는 규격인데, 어, 칠오공, 뭐 팔오공 다 들어갔었어요. 그때 뭐 A 타입, B 타입이 들어갔었고, 미러리스로 넘어오면서 이제 C 타입이 나와서 지금 현재는 이엘 십오 씨입니다. 그래서 제트 파이브, 식스, 세븐에 모두 다 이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이게 용량이 좀 작아요. 이천이백팔십 밀리암페어밖에 안 돼요, 이거 하나가. 근데 지금 제트 에잇에도 이 배터리를 넣겠다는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러면 이 배터리 하나로 과연 그 카메라가 제대로 작동을 할 것이냐? 작동은 하겠지만 작동 시간은 굉장히 짧겠죠. 그러면 그립이 없다는 게 메리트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제트 에잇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제트 나인의 이 일체형 바디, 이 그립, 세로 그립이 싫어서 제트 나인을 안 사고 제트 에잇을 기다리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아마 이게 굉장히 무겁습니다. 일단 배터리도 무겁고 바디도 무겁고, 근데 같은 성능에 조금 가벼운 바디를 원하시기 때문에 제트 에잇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저 또한 그렇고요. 저도 제트 에잇을 그런 용도로 좀 기다리고 있어요. 좀 가볍게 쓰고 썼으면 좋겠다. 근데 배터리가, 이 배터리가 들어간다 그러면 어, 좀 많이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제트 나인의 배터리가 이게 지금 볼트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볼트랑 암페어는 조금 건너뛰고 와트로만 얘기를 하면 삼십오 와트시예요. 삼십, 아, 삼십육 와트시. 요거는 삼십육 와트시고 이거는 십육 와트시입니다. 그러니까 한 이십 와트시 정도 차이가 나요, 지금 스펙상으로는. 그러면은 대충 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이 배터리 하나가. 근데 지금 제트 나인 같은 경우에 이걸로 촬영을 하면은 한 천에서 천오백 컷 정도 촬영을 해요. 그러면 제트 에잇에 이 배터리를 넣으면은 한 오백에서 팔백 컷 정도 찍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지금 과연 그렇게 만들면 무슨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캐논에도 어, 알 파이브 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동영상 촬영이 배-, 순정 배터리 하나로는 이십 분, 삼십 분도 못 찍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 이게 지금 어떻게 풀어갈지 모르겠어요. 배터리는 새로 나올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게 됐습니다. 지금 아마도 그대로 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 대충 이제 스펙 정리가 됐고요.
일단 기쁜 거는, 반가운 거는 일단 드디어 출시를 하겠다. 이제 티저가 오월 십일에 나온다. 이제 니콘도 이제 제트 나인도 티저가 먼저 나오고 나서 몇 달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발표를 했죠. 이제 아마도 이번 오월 십일 날은 완전 발표는 아닐 것 같고, 아마도 제트 나인의 티저와 같은 그런 영상이 나올 것이고, 그게 며칠 간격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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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는 그런 영상들이 계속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월 달에는 그런 티저를 좀 보는 기간이 될 것 같고, 한 유월 중순쯤 되면 이제 진짜 카메라 출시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기대, 제가 기대하는 것들은 배터리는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좀 저렴하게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 가격이 오천 달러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환율로 지금 오늘 환율로 계산을 해보면 육백오십만 원 정도 나와요. 지금 제트 나인이 육백칠십팔만 원, 육백칠십구만 원 공홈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트 세븐 투가 지금 삼백삼십 몇만 원이에요. 그러면 그 중간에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럼 제 생각에는 한 오백만 원 선이 되지 않을까. 한 오백오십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발 이번에도 제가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틀렸죠? 렌즈 조금 더 저렴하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 십일 날이 되면 또 그 영상 보고 나서 다시 영상 만들어서 제트 에잇에 대한 소식은 또 전해드리는 걸로 하고, 영상 보시고 재밌었으면, 재미가 있을까요? 제가 영상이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